안녕하십니까, 통현입니다. 오늘은 5월 경일주의 운명적 특징과 기종 첫 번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5월은 열을 기준으로 하고 오화에 비해서 이 사화는 비적 성향이 강하죠. 사화는 뭔가 조장하는 기운으로, 조장한다는 것은 점진적으로 에너지를 키우고 업시키는 거고 분위기를 다르게 하는 겁니다. 오화는 직접적으로 대상에 작용하게 되고, 거리감을 볼 때 오화는 대상에 직접 작용하며 거리감이 상당 부분 가까이 작용합니다. 피부에 와닿는 것처럼 근접되어 있다는 것은 부딪힘이 크다는 것이죠. 대상과의 부딪힘이 크면 에너지들이 대부분 폭발적으로 작용합니다. 지지를 볼 때 생지는 뭐예요? 생지는 성급한데 생지의 시점은 뭐예요? 미래에 있죠, 미래. 지금 여기에 있는 게 아니고 저기 앞으로 가려고 하고 그 대상에 가고자 하는 에너지입니다. 대상에게 접근하려 하고, 접근한다는 것에는 성급함이 내재돼 있어서 빨리 가려고 하죠. 그런데 생지의 상태는 대상과 떨어져 있는 거죠. 지금 대상과 떨어져 있으니까 대상한테 가고 싶다는 뜻입니다. 그게 생지들이 갖는 의미죠. 생지는 뭐예요? 인신사회가 생지죠. 인신사회. 인신사회가 생지죠. 그런데 그러한 성향을 가장 자극하는 게 뭐예요? 이들의 중기죠. 중기. 인중의 중기는 병화고, 신중의 중기는 임수고, 사중의 중기는 경금이고, 해중의 중기는 갑목이죠. 중기들은 뭐예요? 앞으로, 생지의 중기들은 앞으로 가려고 하는 겁니다. 지금 현상화된 게 아니고 현상화를 하려고 하는 거죠. 이 말을 왜 하냐면 이들은 대상을 보고 대상에 반응하는 것은 빠른데 그 에너지의 결과를 도출하는 것은 더디다는 뜻입니다. 생지가 대상과 연결했는데 관계 입장의 결과는 더디며 둘이 만나서 뭔가를 만들어내는 거에는 더디다 이거죠. 거리를 맞춰야 하니까 그렇습니다. 그런데 왕지는 대상의 거리감이 없고 밀착돼 있고 지금 시점에서 자기의 에너지의 온전함을 쓰고 있습니다.
미래나 과거를 생각하는 것도 아니고 지금 시점에 온전함에 충실한 게 왕지들입니다. 그래서 왕지들은 대상에 가려거나 끌어오려고 하는 것이 크지 않아서 직접적 부딪힘이 강하게 일어납니다. 그럼 왕지들이 에너지를 쓰는 것과 생지들이 에너지를 쓰는 것을 구분해야 합니다. 고지도 고지의 에너지가 있죠. 고지는 보관된 에너지고 고지는 시점이 어디에 있어요? 과거에 있습니다. 기억에 있고, 생지는 미래에 있습니다. 생각하는 것을 실현하고자 하는 거죠. 그러니까는 다시 얘기한다면 생지는 뭐예요? 에너지가 미래에 있습니다. 왕지는 에너지가 지금 현재 있습니다. 현재. 고지는 에너지가 과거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고지는 에너지가 보관된 에너지고 고지는 시점이 과거에 있죠. 기억에 있고, 생지는 미래에 있습니다. 생각하는 것을 실현하고자 하는 거죠. 지금 실현된 게 아니고 실현되는 게 목적이 더 강하다 이거죠. 고지는 실현됐던 거를 기억하고 있던 건데 그게 여기의 기억인지 중기의 기억인지, 고지는 또 여기와 중기로 나누면 이 과거가 여기의 과거인지 중기의 과거인지 구분해야 하죠. 그래서 고지의 에너지는 굉장히 복잡하게 작용하며 이 부분은 거리감이라는 것을 생각하고 판단해야 한다 이거죠. 인목에 오화가 개입하면은, 인목에 오화가 개입하면은 누가 누구한테 가는 건가요? 왕지는 그냥 있습니다. 왕지는 그냥 그 자리에요. 네. 그럼 누가 누구한테 가는 겁니까? 네. 왕지는 에너지 덩어리이고 화의 에너지 덩어리는 오화보다 클 수가 없습니다. 오화가 가장 큰 상태죠. 인목이 오화를 봐서 삼합을 한다면 오화가 커지는 게 아니고 오화가 갖고 있는 에너지를 가장 크게 만들려고 합니다. 본래 에너지를 인목이 가서 자극하는 거고 인목이 다가갑니다. 목생화의 개념이 인목이 오화를 생하려고 하는 것.
오화를 격동시키려 하는 것, 오화를 움직이게 하려 하는 것, 오화를 새롭게 하려 하는 에너지가 커진다는 겁니다. 이 말의 핵심은 거리감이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뭐예요? 밀착되죠. 그런데 시작되는 에너지는 인목 기준으로 보면은 다가가는 거고 오화 기준으로 보면 다가오는 겁니다. 근데 묘오도 목생화를 똑같이 하는데 이렇게 연결되어 있다면 이들은 뭐예요? 부딪혀 있는 겁니다. 가까이에서. 그러면 목생화의 개념이 인목은 목생화에 맞춰진 것이었죠. 오화를 동하게 하려 하는, 그래서 자기가 갖고 있는 미래, 계획, 이것을 오화를 통해서 실현하려고 합니다. 합일점이 되어 있죠. 그런데 묘오는 그렇지 않습니다. 목생화라는 조건은 성립되어 있지만 적극적으로 목을 생하려 하지 않으나 둘은 가까이 있고 접근되어 있습니다. 거리감을 생각해야 합니다. 그런 것 때문에 사건을 통변할 때 차이를 구분을 해낼 수 있어야 됩니다. 속도감, 거리감 이런 것들을, 그러면 오화는 오화의 입장에서 보면은 대상들에게 근접된 에너지적 작용을 중심으로 말합니다. 지금은 현상으로 일어나고 있는 것의 중심의 에너지죠. 그래서 오화를 자극하려면 오화 가까이 와야 됩니다. 오화의 에너지적 접점을 형성하려면 부딪힘이 따라오게 되죠. 당연히 자수 등이 그러한 형태로 연결이 됩니다. 서로가 자기 상태를 유지하죠. 같은 왕지이기 때문에 유지하려 합니다. 자수는 자수의 상태, 오화는 오화의 상태를. 근데 수극화라는 부딪힘이 형성됩니다. 왕지가 부딪혔으니까 자기의 고유성을 유지하면서 생기는 일들이 진행됩니다. 부딪혀서는 천천히 조용하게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는 뜻이죠. 자오는 근접되어 있는 부딪힘을 해결해야 합니다. 서로 자기 것들을 지키고 유지하려는 에너지적 부분 때문에 임계점에 이르게 되면 터진다는 말을 하는 겁니다. 갑작스러운 전환, 변화 이런 것들이 생깁니다. 점진적으로 변하는 게 아닙니다. 사건의 종류를 보면 점진적으로 완만하게 움직이는 게 있고 계단식으로 급진적으로 움직이는 게 있습니다. 다 다르죠. 사건의 유형들이 가만히 있다가 어느 순간 팍 진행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자신들이 왕지를 일지나 월지에 갖고 있다면 급진형들이죠. 급진형.
왕지를 일지나 월지에 갖고 있으면, 생지를 갖고 있으면 뭐예요? 점진형입니다. 생지나 고지를 갖고 있으면 점진형입니다. 기본적으로 다른 조건들에 의해서 달라지겠지만 대개 왕지를 갖고 있으면 급진형이죠. 가만히 있다가 참고 견디다가, 그런데 일지나 월지가 생지나 고지로 돼 있다면 급진형하고는 다릅니다. 점진형이죠. 뭔가 조금씩 나아지거나 떨어지거나 합니다. 에너지적 작용, 흐름도 거리감에 또는 에너지가 관계에 의해서 돌출되는지를 봐야 합니다. 공부로 말한다면 조금씩 나아지는 사람이 있고 꾸준히 하는 유형들이죠. 그래서 1년 하면 어느 정도 레벨로 올라갑니다. 점진형의 공부도 어느 단계에 가면 안 됩니다. 그런 유형도 임계점이 있습니다. 급진형들은 몰아서 합니다. 공부 자체 유형도 벼락치기죠. 닥쳐야 밤새워서 합니다. 그런 유형들의 사유체계에는 몰아쳐서 한 번에 뒤집어내는 형태를 말합니다. 놀다가 한 번에 해서 기능성 시프트를 합니다. 공부 유형들이 꾸준히 하는 점진적 유형이 있고 급진형들이 있습니다. 유형을 찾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벼락치기형은 벼락치기가 맞죠. 그런 형들한테 도서관 가서 꾸준히 하라고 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모두 사주의 일정 부분 성향을 갖고 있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오화가 열성이라는 것은 직접 작용합니다. 가시성이 중요하죠. 이렇게 된다는 것은 급진성을 띠고 있습니다. 가만히 있다가 참다가 그냥 두고 보다가 그게 임계점에 이를 때 폭발적으로 에너지를 쓰는 걸 말합니다. 평소에는 조용하다가 꼭 자기가 표현해야 된다고 할 때는 아주 과감하게 에너지를 씁니다. 그런 게 자유묘유들입니다. 가시적이고 직접적이니까 이런 걸 환지해서 감정 표현으로 말하면 직접적이라는 겁니다. 성적 표현이 이렇다는 뜻이죠. 실감나야 합니다. 그런데 생지 같은 경우는 자기가 앞에 두고 다가가는 것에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 목적이 이루어지느냐 아니냐가 더 중요하죠. 오화는 자기들 에너지가 가시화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왕지는 도화죠. 왕지는 에너지가 충일한 상태를 이루고 있는 겁니다. 집중시킵니다. 에너지를 끌어들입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이 대상과 연결돼서 극복하거나 만들어낸다는 개념으로 갈 때는 결과가 급진적으로 나온다는 뜻이죠. 그러면 조용히 있다가 어느 순간 스위치가 딱 켜지는 것처럼 전환이 됩니다. 오화는 완숙한 화죠. 5월의 경금은 신금과 비교해서 봐야 됩니다.
5월의 경금은 신금과 비교해서 봐야죠. 천간의 양간은 대상이 뭐예요? 밖에 있습니다. 왜 이런 말을 하느냐 하면 우리가 사주를 본다는 것은 관계를 해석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천간의 갑목이라면 갑목 자체의 의미나 성향을 이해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갑목이 대상과의 관계가 어떠한가를 이해해야 합니다. 그래서 상대적 대상을 관찰해야 하죠. 그래서 멀다 가깝다는 것은 대상들과의 관계가 그렇다는 거죠. 양간들은 대체적으로 대상에서 볼 때 대상 밖에서 안으로 들어온다는 말입니다. 멀다는 것은 대상 밖에서 대상 안으로 가까이 온다는 뜻이죠. 기본적 관계를 말하는 겁니다. 음간은 대상에 가까이 근접해서 작용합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대상의 내부적 에너지로 전환될 수가 있습니다. 금의 포괄적 의미는 분별력인데 구분 지으려고 하는 거죠. 분별하기 때문에 소유의 문제가 생기고 배척될 수도 있고 갇힐 수도 있습니다. 그게 정당화되면 관계를 오히려 아름답게 만들 수도 있죠. 그래서 오행의 금이라고 생각할 때 금은 쇠다 라고 1차적 형태로 바라보면 사유가 한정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금을 분별력이라고 한정하는 것도 문제죠. 되도록이면 오행적 사유체계를 가시적 물리적 사유체계가 아닌 근본적 개념으로 전환해서 써야 합니다. 그들이 갖고 있는 에너지가 어떤 에너지인가를 표현하는 방법, 어떠한 언어가 좋을까를 생각해야 합니다. 그렇다 해서 분별력이 정확한 답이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도 금이라고 하면 금의 에너지를 충실하게 표현할 수 있는 언어는 무엇일까? 에너지적 언어를 말합니다. 금을 분별하는 것이 경금일 때는 밖에서 멀리서 대상으로 들어오게 된다는 뜻입니다. 대상의 밖에서 분별하고 있다는 거죠. 신금은 뭐예요? 가까이서 근접한 상태에서 분별을 합니다. 분별하는 내용도 경금은 크게 전체적으로, 신금은 부분적으로 정밀하게 분별하는 겁니다. 분별력을 무엇으로 분별하는 규칙이라고 한다면 규칙, 제도 이런 것들이 분별하는 힘입니다. 그럼 경금의 분별은 뭐예요? 전체를 규정하는 거죠. 경금은 밖에서 안의 것을 규정합니다. 그럼 경금 안에 들어가려면 경금이 만들어 놓은 문을 통과해야 합니다. 경금의 규칙에 대한 룰이 제시되는 거죠. 신금은 안에 내부적 규칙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안에 사람들한테, 조건들한테 구체적으로 디타력의 규칙이나 룰을 제시하는 거죠. 어느 것이 더 강하게 극한다, 조절한다가 아니고 성향이 다른 겁니다. 그러면 경금이 대상을 보는 것과 신금이 대상을 보는 것에 분별하는 에너지의 역할이나 조건이 다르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근데 이걸 뭉그러뜨려서 금이니까 금극목 하겠다. 그러면 경금이나 신금이 금극목 하는 게 다릅니다. 경금이 금극목 하는 것은 경금이 밖에서 울타리를 쳐놔서 근접 못하게 하는 겁니다. 목의 외형을 통제하려 하는 거죠. 그래서 가지로 뻗어나가는 것을 잘라낸다든지 어느 모양에 맞춰서 한다든지 합니다. 신금이 작용한다는 것은 목의 내부적 규칙을 말하는 거죠. 목 안으로 들어가서 목에 근접된 형태에서 부분 부분을 통제하려는 것을 말합니다. 그럼 목 전체를 통제하려는 에너지는 경금이 낮고, 근데 어느 부분의 전문성으로 어느 부분의 규칙이나 조건으로 작용하는 건 신금이 더 낫습니다. 이걸 환치해서 목의 직업군으로 바꾸면 목이 금을 직업으로 받아들이는데 경금이 목을 분별하는데 직은 어떨 것이다. 신금을 쓸 때 직은 어떨 것이다. 이게 구분되어져야 하는 겁니다. 그런 관계들이 서로 좋고 에너지적 교감이 형성되는 것을 에너지적 체성이 둘이 잘 어울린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에너지적 교감이 형성된다고 말하지만 그 근본적인 관계를 알고 말해야 합니다. 말의 핵심은 똑같은 금이라 해도 금의 에너지가 어떻게 작용하는지 보라는 거죠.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